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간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라고도 불릴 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음식, 생활 습관에 따라 간 건강이 크게 좌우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을 지키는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간이 하는 중요한 역할. 먼저 간이 어떤 일을 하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간은 단백질과 콜레스테롤을 생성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저장하는 기능을 합니다. 또 독소를 해독하고 탄수화물을 저장해서 우리 몸이 에너지를 적절히 사용할 수 있도록 돕죠. 그런데 이런 중요한 간이 손상되면 피로감이 심해지고 소화가 잘 안되거나 심하면 지방간, 간경화, 심지어 간암까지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먹어야 할 음식부터 알아볼까요? 간 건강에 좋은 음식. 일. 오트밀. 오트밀은 섬유질이 풍부해서 간이 지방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또 오트밀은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과체중은 지방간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이. 브로콜리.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건 간 건강에 필수예요. 특히 브로콜리는 간에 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삼. 커피. 놀랍게도 커피는 간 건강에 좋은 음식 중 하나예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 스물세 잔의 커피는 간암 위험을 줄이고 간 섬유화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하지만 당이 많이 들어간 커피나 프림이 들어간 커피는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 녹차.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해서 간 해독을 돕고 간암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하루 한두 잔의 녹차로 간 건강을 챙겨보세요. 오. 물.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가장 중요한 음식이 바로 물이죠. 충분한 수분 섭취는 간이 해독 작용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줘요. 탄산음료나 가당 음료 대신 깨끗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육. 아몬드. 견과류 중에서도 아몬드는 특히 간 건강에 좋은데요. 비타민 이가 풍부해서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랍니다. 심장 건강에도 좋으니 간식으로 챙겨 드세요. 칠. 시금치. 시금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글루타치온이 풍부해서 간이 제대로 기능하도록 도와줘요. 시금치를 활용한 샐러드나 볶음 요리를 추천해요. 팔. 블루베리. 블루베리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예방에 큰 도움이 돼요. 건강한 간을 위해 블루베리 같은 베리를 자주 섭취해보세요. 구. 강황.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간 보호 기능이 뛰어나요. 특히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좋고 간 해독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십. 사과. 사과에는 펙틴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간 해독을 도와줘요. 특히 아침에 사과를 먹으면 간 기능 개선에 더욱 효과적이랍니다. 자, 이렇게 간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반대로 간을 망치는 음식들도 알아야겠죠?
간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 일. 술. 술은 간 건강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음식이에요. 지나친 음주는 간경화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한 경우 간암 위험도 높아집니다. 이. 기름진 음식. 햄버거, 감자튀김 같은 기름진 음식은 간에 지방이 쌓이게 만들어요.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지방간이나 간염 같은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삼. 설탕. 설탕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간이 당분을 지방으로 전환하는데 이 과정에서 지방이 과하게 쌓이면 지방간이 생길 위험이 커져요. 단 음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가공식품. 가공식품에는 소금, 설탕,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음식들은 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되도록 신선한 자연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 건강을 위한 생활습관. 마지막으로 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생활습관도 짚고 넘어갈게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기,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 관리하기, 음주를 줄이고 물을 충분히 마시기, 신선한 음식 위주의 식단 유지하기. 우리 몸의 해독 공장, 간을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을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간이 평생 건강하도록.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